삼십일 번에 사 번이 잘못됐다. 오케이, 잘 골랐네. 왜? They, 그들은 provide, 제공한다. medical services 할 때 이 provide가 첫 번째, 첫 번째 동사지. 그래서 그들은 제공한다 의료 서비스를. 그리고 improve가 두 번째 동사네, 그지? 교육 프로그램을 향상시켜주고 and 마지막 등위 접속사 뒤에 그럼 이거 뭐로 바뀌어야 돼?
Spread.
그렇지, spread 해서 병렬 구조가 되는 거지. 그지? 음, 기본적인 병렬 구조 문제 잘 풀었네. 그래서 과학적인 정보, 과학 정보를 또한 퍼뜨려준다, 확산시켜준다. 됐니?
선생님, 그리고 그 뒤쪽에 문제 질문인데 그거 이따가 해도 되나요?
음. 음. 어, 해도 돼.
아, 네.
아무튼 여기서 물었던 거는 왜 have been? 아까 네가 has, there is, there seems 할 때랑 비슷한 거야. There have been을 썼다는 건 복수잖아. 그지? 게다가 현재 완료를 썼고 several wars 쓰였지. Since 플러스 과거니까 천구백사십오 년 이후로 지금까지 여러 전쟁들이 복수니까 have been 현재 완료 가능하고 since 플러스 과거는 그때부터 지금까지니까 현재 완료도 가능하고. 그럼 이 번에서는 the United Nations가 주어고 국제연합이 has helped, 이 s가 붙었어도 얘는 단체 하나니까 단수를 썼고 도와왔다. 잘 쓰인 게 맞지. has pp. 그지? 가져다 주는 것을, 평화를. 그지? 어떤 나라들인데 that were at war, 전쟁 중인 나라들에. 삼 번에서는 they, 그들은 work, 일한다, as planners, 뭔가 기획하는 사람들로서. 근데 뭐 하기 위해서? to increase, 증가시키기 위해서. 이거는 뭐뭐 하기 위해서 부사용법으로 쓰인 거고 생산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농경과 산업에서. 그지? 그리고 마지막 거는 they, 그들은 develop, 개발한다, programs, 프로그램들을 that provide. 이 정체는 뭐고? provide 동사 앞에 있으니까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는 거지. 그지? 아, 직업과 더 나은 생활 여건을 제공해주는 프로그램들을 개발한다. 오케이, 사 번의 병렬 구조 잘 풀었고요. 그 다음에 삼십이에서는 A strange thing, 이상한 일이.
오 번.
근데 in our garden이네. 우리 정원에서 the other day, 며칠 전. 며칠 전 이상한 일이 우리 정원에서 오 번 happened, 발생했다. 오케이. 요거는 수동태를 쓰면 안 되지. 그지? 요건 수동태를 쓰면 안 되는 일이고 여기 오타네. surprised가 아니라 was happened를 써야지. 뒤에.
네, 여, 네, 여기
뒤에 선택지가 잘못돼 있네. 그지? 요거도 수동태니까 요거 안 되는 거였고. 그 동사가 쓰여야 될 자리에 ing도 동사가 요 단독으로 동사가 될 수 없으니까 사 번 아니면 오 번이었고 앞에는. 근데 the poor dog가 주어지. 그 불쌍한 강아지는 was too slow to react. 반응을 보이기에는 너무나 느렸다. 요게 동사고. 그러면 동사와 그 사이에 surprised at 과거 분사구가 끼어 들어가서 여기 생략된 게 있다면 which was 주격 비동사 정도가 생략됐다라고 보면 되겠지. 이제 뭐 때문에 놀라서? 이 예기치 못한 사건 때문에 놀란 그 불쌍한 개는 너무나 느려서 반응을 할 수 없었다. 그리고 이게 마침표가 돼야 되지, 쉼표라기보다 뒤에 대문자니까. 그래서 그 개는 펜스로 달려갔고 하지만 어떠한 결과도 없었다. 오케이, 이것도 잘했네. 문법 잘 푸네. 둘 다 맞았어. 자, 그 다음에 삼십삼 번.
사 번.
사 번을 골랐나? 어디 보자. Shopping for food today. 오늘날 음식을 사러 쇼핑을 하러 가는 것은 is not the same. 똑같지가 않다. As it used to be. 그지? 과거에 뭐뭐이곤 했다니까 used to가 돼야 될 거야. 오, 잘 골랐네. 요거는 used to. 과거에 그랬던 것과 똑같지가 않다. 그리고 B는 to hear하고 hearing인데 자, people 사람들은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 from부터 from the neighborhood까지 관계사. 그 동네 출신의 사람들이 often stopped 종종 그곳에 멈추었다. 그지? 뭐 하기 위해서? To hear 듣기 위해서. hearing은 stop ing니까 듣는 것을 그만두었다고. 듣기 위해서지. 뉴스를. 혹은 to talk 여기에 또 병렬 나오네. To talk or 등위 접속사에 to talk니까 이렇게 병렬로도 잡히지. 그래서 아, 요거는 잘못 골랐네. 왜? 자, 이거 수능의 정답으로 두 번이나 나왔는데 stop이라는 애가, 그지? stop 뒤에 만약에 ing가 쓰이면, 이거 대소가 바뀌었네. 이렇게 동명사가 쓰이면 뭐뭐 하는 것을 그만두다가 되는 거야. 그런데 만약에 stop 뒤에 to부정사가 나온다. 그러면 뭐뭐 하기 위해 멈춰 서다가 되는 거지. 그래서 요거 물어봤던 거야. 응?
To hear로 보면 되는.
그렇지. to hear가 돼야 되는 거지. 요거. To hear.
여기는 used to 잘 골랐는데 뭐뭐이곤 했다. 그럼 정답은 요거의 오 번이 되는 거지.
그거 오 번. 네.
seem도 잘 골랐네. 그럼 seem은 어떤지 한번. 여기 보면은 a number of 아까 했던 거 나온다. a number of니까 복수 명사 뒤에 나오고 a number of는 수식어구에 지나지 않으니까 이 people이 주어가 되는 거잖아. 많은 사람들인데 그럼 in supermarkets는 전명구고 아, 슈퍼마켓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그러니까 얘는 수식어에 불과했으니까 당연히 복수 동사인 seem을 써야 되겠지. Seem to be tired, 피곤한 것처럼 보이고 and in a hurry, 그지? 서두르는 것처럼 보인다. 그래서 요 자리 요거는 수능에 정답 두 번 나왔던 거야. 그래서 stop ing는 하는 것을 그만두다고 stop to 부정사는 하기 위해 멈춰서다. 예를 들어서 봐. He stop 어, drinking이라고 해봐. 그는 그는 뭐다? 술을 끊었다. 이 마시는 것을 그만두었으니까 그는 술을 끊었다가 돼. 근데 똑같이 he stopped를 해놓고 he stopped drinking 대신에 to drink를 한다면 그럼 이건 어떻게 해석이 되는 거야? 그는 술 한잔 하려고 멈춰섰다. 잠깐 멈췄다. 그는 마시기 위해서 멈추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돼? 오케이. 그게 삼십 몇 번?
삼십삼 번.
어, 삼십삼 번이었고. 자, 그럼 삼십사 번은 어때요?
선생님, 그 끝났어요.
아, 시간이 다 됐나?
네.
오케이. 그럼 일단 삼십삼 번.